선시공 후분양 소사역 삼억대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소개채널 조연아 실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준공 완료, 파격적인 할인 분양 중으로 발코니 확장 및 옵션 무상 제공, 주변 분양가보다 이억 오천만 원부터 삼억 원 낮은 분양가로 즉시 입주 가능한 소사역 역세권 아파트인데요. 소사역 지구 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약 팔천여 세대 미니 신도시급으로 미래가치가 우수해 보이는 현장입니다. 소사역 월드메르디앙 아파트 입지 환경으로는 도보권의 일 호선 소사역, 부천역 더블 역세권으로 교육, 교통, 생활 인프라 등이 우수하고 서해선 소사대곡 개통으로 고양시 삼 호선 대곡역까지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며 시흥 아이씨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등 편리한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내 초, 중, 고 등 다수의 학군이 밀집되어 있으면서 도보권의 하나로마트, 이마트, 부천역 광장 등 쇼핑과 문화시설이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시공 후분양 소사역 월드메르디앙 칠십사 씨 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제 왼쪽에는 총 세 칸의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쪽을 열어보면 네, 골프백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부터 온가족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 보이네요. 그리고 밑쪽을 보시면 이렇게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 보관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중문이 마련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단열, 방음 기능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바로 제 왼쪽으로 이동해 보실 텐데요. 네, 왼쪽에 있는 이 공간은 바로 첫 번째 침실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요. 제 뒤쪽으로는 창문까지도 큼지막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맞은편 한번 보실게요. 네, 보시면 이렇게 안쪽이 네, 붙박이장이 세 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공간도 넉넉해서 옷가지까지 충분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뭐 자녀 방으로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아 보이는 방이네요. 그리고 방을 나서서 바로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오시면 보이는 이 공간이 네, 바로 주방입니다. 보시면 지금 사 인용 식탁이 놔져 있는데요. 사 인용 식탁을 놓고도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으로 보이고요. 제 왼쪽에는 이렇게 냉장고하고 냉동고까지도 무상 제공 옵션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부터 상 하부장, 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 보이죠. 그리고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창문부터 해서 싱크볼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 창문 같은 경우는 거실 통창과 맞통풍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뭐 주부분들 요즘 선호하시는 환기, 습기 걱정 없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후드부터 가스 쿡탑까지도 네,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한번 보실 텐데요. 네, 이렇게 주변 맞은편 공간으로 있는 이곳이 바로 거실입니다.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큰 통창이 마련되어 있어서 뭐 거실 채광이라던가 환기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부터 공기청정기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생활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티비를 놓고 소파 놓고 네, 활용하시면 굉장히 예쁘게 꾸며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왼쪽 보시면 이렇게 아트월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또 천장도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 오른쪽 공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거실과 바로 이어진 이 공간이 욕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겉면이 거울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선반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세면용품들 이곳에 놓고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왼쪽부터 양변기, 세면대, 욕조까지 완비되어 있고요. 퇴근 후에 직장인분들 반신욕 즐기시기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욕실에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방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곳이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터, 인테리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서재라던가 자녀들 공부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아 보이는 방이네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마찬가지로 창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환기라던가 채광도 굉장히 우수해 보입니다. 네, 이 방을 나서서 바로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곳이 바로 안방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큰 침대를 놓고도 굉장히 넉넉하게 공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뭐 장식장 놓고 꾸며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고요. 제 뒤쪽으로는 발코니도 네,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요. 본인 취향대로 이렇게 꾸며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실외기 공간까지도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안방 한쪽에는 네, 이곳이 바로 부부 욕실인데요. 마찬가지로 겉면 거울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제 뒤쪽으로는 샤워 부스까지도 갖춰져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세련된 인테리어부터 금방 풍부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초중고 학세권의 입지까지 굉장히 완벽한 입지를 갖추고 있는 이곳 소사역 월드메르디앙 칠십사 씨타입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